광나루 모두의 놀이터에 왔습니다. 지금 앞에 저기 보는 게 놀이터고요. 저기 보시면은 여기 한강 나루터길 나들목이 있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또 다 오시면은 여기 주차장이 이런 식으로 있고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. 강변 갤럭시 그대가 아파트 있죠? 그쪽으로 이제 빠져나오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바로 이런 공간이 펼쳐져 있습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. 자, 이렇게 앉을 수 있게 벤치도 있고 사람들이 많이 와 있네요. 광나루 모두의 놀이터. 아, 이렇게 그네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별 희한한 그네도 다 있네. <laughs> 이렇게 오면은 모래놀이 하는 곳도 있고요. 엄청나게 큰 미끄럼틀이 있습니다. 애들이 진짜 많네요. 아, 방방이가 있네요. 벌써 뛰고 난리 났습니다. <laughs> 높다. 야, 모래가 여기 돼 있어가지고 되게 좀 안전하게 느껴집니다. 야, <laughs> 재밌어? <laughs> 되게 높지? 놀이기구네, 놀이기구. 엄청 높지? 그물이랑 방방도 있고. <laughs> 이 모두의 이 놀이터는 기준이 13세인 것 같아요. 13세 이하, 13세 이하로 짜여져 있어가지고요. 자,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 그물처럼 되어 있는데 상당히 튼튼해요. 애들이 열심히 뛰어놀 수 있네요. <laughs> 가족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이렇게 그늘에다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충분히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바로 저기가 이제 한강변이고요. 바로 뛰어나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나중에 이쪽으로 여름에 수영장도 이렇게 운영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모래놀이터인데요. 지금 가지고 있는 저런 장난감들 있죠? 제가 듣기로는 저게 다 여기 비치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에서 그냥 몸으로 와서 놀면은 충분히 된다고 합니다. 물도 이렇게 쓸 수 있게 개수대에서 쓸 수 있게 저런 식으로 물놀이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저런 식으로 땅도 파고 흙도 파면서 놀 수 있게 마련이 돼 있어요. 아이들 신나겠죠. 이렇게 보면 이렇게 팜플렛도 있어가지고요. 식사랑 이렇게 와서 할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모래놀이터인데요. 모래도 애들 놀기에 적합한 모래인 것 같습니다.
여기가 근처에 편의점이 없어가지고요. 아까 그 굴다리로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좀 나오면은 GS25 편의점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쪽 나와서 이용을 해야 하나봐요. 아니면은 아까 저쪽에서 저쪽 광나루 다리까지 가는 거기 편의점까지 가서 이렇게 물건을 사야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처럼 바퀴 모양의 그네가 있네요. 여기가 그늘막 금지 구역이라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그늘 아래에 자리를 잡아야 하고요. 지금은 좀 더 그늘이 나무가 많이 자라야 할 것 같아요. 자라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저쪽에 보면은 저 그물 놀이터 있죠? 저기에서 애들이 제일 많이 노네요. 열심히 뛰어다니고 휘황거리고 그러고 있습니다. 주말에 한번 이렇게 나들이 나오셔가지고요. 아이들과 강변 맑은 바람도 쐬고 놀이터에서 놀고 즐거운 나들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